가운데 백록담 생겼다. 원형 탈모 왔어. 야 오늘 근데 좀 빡빡하다 애들.
근데 우리가 이제 뭉쳤잖아, 무력의 팀이.
초반 싸움만 피하고 그 다음에 여포하자.
어 이거 해줄게.
응.
초반 싸움은
근데 이제 멤버 보니까 초반 싸움 할만하지 않나요?
인정 인정. 뜨직 가자. 이 층 가자.
저 깨박 오빠 점수 그거 된 거지? 다 막 데스만 바뀐 거지?
응.
오늘 내가 쌌어.
시원하게 쌌구나.
더월가 하더니 한더월이야?
야, 준수 통나무 개빡으로 드네.
<laughs> 야 준수 오늘 존나 잘한다.
미쳤다.
놀랬다. 오늘 역대급으로 잘해.
워터 두 팀이다. 파밍하고 워터 가자. 여기 차 앞에.
워크님, 워크님!
어.
드세요, 워크님.
어.
어, <laughs> 씨.
아, 왼쪽 능선 있다. 깨박아.
어 맞아 십팔 십일. 온다. 기절 하나. 기절.
왼쪽으로 벌려봐. 왼쪽.
어야.
아, 괜찮아 괜찮아.
더 해줘? 뭐 있어, 방?
어씨.
살릴게.
응.
지금 여기 뛴다.
끌어들임.
뛰었어, 뛰는 애 컷!
나이스.
오 good shot.
오, 민규.
한 발 더 맞춰놓을게요. 사망 직전.
일 번 있다.
아, 이거 오른쪽에 있어 얘들아. 왼쪽으로 가봐.
어? 아.
삥 까는 쪽에 있어.
안 보여?
아, 저 있다. 기절이고. 삼 번?
삼 번에서 안 빠졌어?
어, 삼 번 그대로 있어, 그대로.
한 번 아직 있어.
깡통 라인, 깡통 라인. 가운데 거실.
아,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.
응.
폭 까줄게. 폭 깎게.
어. 잠깐만 째주는 중이야.
아, 해우소 나왔다. 해우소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 아, 저 뒤에 보는 거
바사지.
야, 오른쪽 위에
봐줄게.
야 여기 둘.
내려온다.
사 번 둘. 사 번 둘이고.
나 왼쪽만 볼게.
사 번 라인 둘.
왼쪽만 봐줘.
저 자기장 수류탄 우리가 던진 거야?
나다. 어. 둘.
얘 잡았고 오른쪽.
끝났고 왼쪽 라스트.
저 왼쪽이다.
컷 컷 컷.
나이스!
Nice!
나이스.
Good shot! Kill 많이 빤 거 같은데? 치킨만 먹으면 좋을 듯?
어, 나 육 킬 먹었어 안에서.
너 킬이 우리 끝이야?
<laughs>
오케이, 해볼게.
저희 어시스트.
이 러쉬 좋다.
감사합니다.
아 이거 순스킬 띠끼랑 바꿔갖고 씨발 띠끼보다 못한다. 존나 미치겠네. 나랑 동거해 그럼.
어떻게?
아니, 스위시 쪽,
동거 확인.
어 수유씨랑.
스위시랑 동거해.
스윗이랑 동거 확인.
괜찮겠어, 민규?
이거 질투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러면?
<laughs>
아 근데 스윗이네는 고양이 털이 많을 것 같은데?
내 고양이까지 사랑해주면 안 돼?
냥냥!
냥냥. <laughs> 미친놈.
우리 앞에 그냥 돌라인 쓰면 된다. 쟤 잡고. 쟤, 쟤 누가 잡을래?
응? 민규, 에스알이야.
내가 쳐다보고 죽인 듯. 잡음.
어?
컷.
야, 쟤 말고
오호호. 내 아빠의 내 아빠의 사 번.
사 번까지 왔대.
안돼.
하나 경박했다.
사 번 바위 내 기절이 듯?
야, 십이 번 왼쪽 같은 팀이다? 안 숨은 거야, 이거?
내 삐딱이야.
죽었고.
미안.
내 앞에 폭탄 소리 들렸어.
어, 야.
어? 아 어디 있어?
야, 뒤에 오른쪽, 오른쪽.
사 대 이.
오른쪽 어딘가.
오른쪽. 바위다, 바위. 일 번 바위.
아, 바위다, 바위, 바위. 확인했어?
이거 왼쪽 집 하나, 일 번 하나.
일 번 in circle에 안 나올 듯. 위에 보급, 보급에 하나, 보급에 있다. 왼쪽이.
오른쪽 컷.
응.
나이스!
오, 나이스.
야!
여기 끝에 너네 끝각 세워, 끝각 세워.
초소에 참.
내가 좀 in circle 해줄게. 삼 번한테 땅 끼는 거. 삼 번 잘한다.
어, 저 새끼 이상한데? 뒤에?
그러니까 쟤 이상해.
뒤에 쟤 조심해라. 응?
아, 핵이다. 아, 연막 쳐줘, 연막 쳐줘.
막 쳐볼게.
아, 이거 근데 내 자리
까비.
뭐야?
좋아. 왼쪽, 얘들아, 왼쪽 가서 왼쪽만 막으면 되거든? 천천히. 차에 없어.
내
정면 봐봐.
여기 앞에까지 온다.
마시멜로 뗐다. 이 번. 얘네 다 우리 때 뛰어온다.
어, 앞에 있어.
확인 확인.
흰연막이랑 마시멜로. 마시멜로. 포카 마시멜로에.
마시멜로 기절, 마시멜로 기절.
마시멜로에 하나 더 있어. 포카.
아, 까는 중. 나 피 닦고 깔게. 아, 아 이게
어? 아, 이게 수류탄.
하나 기절이야. 사운드 두 기절?
야, 핵기절.
그러니까 여기 가라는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
아,
아, 이건 너무 어려웠다. 뒤가 핵 맞았네.
아 근데 나도 아 핵심 진짜 그냥 성 천천히 할 거야.
아니 진짜 앞에 엄마 이 층으로 갈게.
어, 이 층으로 와봐. 있다? 오른쪽.
바로 앞에 내 사이 조심히.
아, 예, 개핀데.
내려간다.
이 층. 파밍 중. 아, 씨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아, 야, 아,
얘한테 계속 걸렸는데 사이가 같은?
민규 튕겼다며?
야, 민규 튕겼대.
나가야지.
아 겉.
쟤 화장실 간 거 같은데?
아 겉.
아니, 딱 말해줘. 어, 나 뭐야? 나 왜 튕겼지?
거참.
너 튕겼대.
쓰레 쓰레기였네.
아니, 아, 나 바로 가는 중 미안.
돈 많이 간다.
가보자, 파이팅!
네.
파이팅!
화이팅!
어차피 지금부터 다 먹으면 돼. 상대도 미끄러지긴 해.
감사합니다. 나도.
총 못 떴다.
아, 이게 막.
오케이.
지하로 하나 갖고.
야, 저 뛴다. 빨리 뛴다.
하나 컷.
들어오는 것만 봐.
하나 더 왼쪽. 아, 야, 야.
쳐만다.
가지고. 아래서 아래서 온다. 봐봐.
얘네 끝났어, 밖엔.
바이디 하나 묶어놨고.
어, 모네드.
나도 없어.
맞네, 화장.
킬 뺏긴 거지.
사운드.
지하. 지하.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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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목장.
하나 올라왔고.
올라오네, 컷. 어?
곰돌이?
뺏겼나?
내 쪽 붙는다. 내 쪽.
뺏겼어.
하나 기절. 둘 더, 내 쪽 둘 더. 확실히.
지하 하나 튀었고.
여기 있다.
이십육 끝.
지하, 지하 남았다, 민규야.
바깥발 하나. 내 쪽 붙는다. 내 쪽.
왼쪽 밖에.
개피하게. 얘네 여기 꺾여 있는데 둘 있는 것 같은데?
어 맞아, 둘이야 둘. 야 잡아줄게 슈퍼점. 하나 더 갈게. 야, 야 왼쪽.
뒤에, 뒤에, 뒤에.
아 드럼통. 여, 아 하이드 더 있네. 씨.
드럼통 뛰었고. 어, 메인도로 차 타러 가보자.
뒤에.
됐다, 그냥 쏜다. 최대한 숨었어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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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Nice.
나이스!
오, 나이스, 다행이다.
Good shot.
경찰!
에이스 갔으니까 천천히 해. 좀 더 안정감 있게 해야 돼.
싸 닥쳐 그냥 더월 가신지 한더워라. 엉아들이 해줄 테니까.
확인했어. 네 형.
음.
민규 잘하네.
일 번 쪽 가서 천천히 밑, 밀어야겠는데?
아, 나 진짜 잘
일로 일로 일로. 차 탄다, 쟤네. 야, 우리 차 바퀴 나갔어.
어.
둘 이상. 응. 야 박을 수도 있다?
온다, 이거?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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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온다. 야 온다 애들.
이거 얘네 온다?
왔다. 왔어.
하나 피해.
싸워야 돼.
왼쪽이.
나 알 깔아야 되는데. 바로, 나이스.
나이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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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민규부터.
또 온다.
첫 소리.
여기 밑에. 앞,
나이스. 아이디. 둘기절.
앞에 뮤트한 거 있어, 그리고. 아, 왼쪽, 왼쪽 뛴다. 철탑 쪽, 일
아,
왼쪽 바위.
번.
내 핑, 내 핑.
어, 여기요, 아래요, 여기요. 내 앞에. 어, 저거요, 여기.
아,
워크 혼자임.
다른 팀이야, 형철아. 사 번.
소리가 났는데.
기어와봐. 구상 많이 챙겨야 돼.
응, 얘네도 간다. 어, 와, 경찰차가 개사기인데?
나도 이 번.
아, 있어, 있어, 안에 있어.
잡았어. 힐, 힐해.
안에 여기, 여기 또 있다, 여기.
나이스.
와.
경찰 미친.
마크 접은 이유가 있네.
<laughs> 개줬어, 퇴사한 이유가 있다.
야무지다.
시랑 막 계속 그거였지.
얘네 잡고 앞으로 가야겠다.
내 핑 나무에 둘이고 쿠페로 오른쪽 갔어.
핑나무 하나 기절.
한 더 뛴다. 지금 내 핑 나무.
오른쪽도 나온다, 애들.
저쪽에 둘이야.
수의사 나와야 돼.
응.
나오면서 일 번 쪽 조심해야 돼.
너 들어가야 돼.
우리 빼고 여섯 명인데?
이거 차 타볼래? 담벼락에 내려봐. 내려봐. 연막 쳐봐, 하나. 바로 앞에 아니야?
응. 오른쪽에, 오른쪽 누워있다. 엎드려 있어. 업사중.
그거 말고 하나 저 뒤에 있다.
응.
원통,
뛴다, 앞에.
뛴다.
앞에 나무 뛰어.
어, 나무 뒤.
원통 뒤에 있어?
원통 뒤에 있어.
왼쪽 나무. 어. 워크 봤어.
끝났어, 끝났어.
어, 나 튕겼어.
아.
됐어, 들어갔어, 나왔어.
야, 뭐, 뭐가 나 때려, 자꾸.
유스스?
어, 일 번 쪽에 있나봐.
야, 머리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머리 위에 있다, 머리 위, 머리 위.
머리 위다, 머리 위.
어우. 나 연막 하나밖에 없어.
나 연막이 없어. 연막 하나 까놔. 공투 더 있어? 일 번에 까봐.
어, 나 두 개 더 있어.
일 번 쪽에 까봐.
응.
연막에. 하나 누, 누워있다. 야, 위에 둘일 수도 있어.
끝났어. 위에가 둘인가 봐.
부스 쳐날린다.
이제 나와야 돼.
얘네 나와.
나온다.
나온다, 온다, 온다.
둘, 둘, 둘 내려온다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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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한 명.
라스 하나 바뀌었고.
뭐야?
필.
연막으로 연막. 일 번, 일 번 연막.
연막
왔어.
필.
왼쪽으로, 왼쪽 연막.
왼쪽 연막으로.
잡을 듯.
나이스!
나이스.
오, 이걸 나이스!
휴.
아, 먹었다.
이거를 이거 존나 어려운데.
씨발, 존나 컸다.
나이스.
나이스.
릴라하카카님 레드바.
다시 역전했다.
블랙박 존나 잘하네.
개 잘하네. 진짜 미친놈.
좀 치네?
넌 마크 접을만 했다.
좀 쳐. 나는
너는 그냥 이럴 거면 들어와서 히든이나 찾아 이 새끼야.
레디해, 얘들아. 깝치지 말고.
야,
아,
태민도 올다이 같은데? 나이스. 둘 다 올다이.
야, 둘 다?
역시 태민이.
문신충은 안 돼. 응?
어, 소리.
오늘 내가 지어줄게.
얼마 안 남았다, 얘들아. 사십일 점.
근데 아까 보니까 관전 다섯 명 하던데?
너 거?
워크 형 거 다섯 명인가?
민규야 시원하게 분석하면 안되냐 언닝 모드로.
관전하고 있던데?
핵 의심하는 거야, 그냥. 말 안 돼서.
그 정도인가?
그 정도인가? 잘하긴 했는데
어.
그냥 병신들, 시기질투충들 그냥 안 듣는다.
좀 더
판단만 좋은 편 아니야?
그러니까 샷은 우리보다 못 쏴. 근데 뇌지컬이 우리보다 조금 나은 정도야.
그냥 시기질투충들 말 안 돼.
그러니까 머리로 먹고 사는 거야.
어.
콩고였어. 아.
아, 까비. 탭을 존나 누르네.
내려야 돼요.
내
야, 민규야, 너 카페 왔니? 비행기 맨날 안 내리냐, 너?
비즈니스석인 줄 알고.
스튜어디스야.
왼쪽 끝에 있다, 차에. 픽트에 있다.
어, 차 있다 있다.
응, 픽트 보인다. 우리 이거 할게.
픽트? 어, 일 번. 하나야, 그거.
이거 해줄게.
기절. 차 온다 또.
살릴게, 살릴게. 뒤로 빼봐.
뒤에, 뒤에.
좋아, 좋아.
차 온다. 차부터 해, 민규.
쿠페.
사운드 좀.
민규 앞에 차부터 해.
차 세대야.
내 오른쪽, 얘들아.
개피야, 찍어줘.
어이?
아, 아, 야, 오른쪽. 아, 피일인데, 아.
민규야, 이거 천천히.
어, 뭐야, 미안.
아, 하나 더.
라스트 하나.
아니.
킬 안 떠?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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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나와, 나, 왜, 왜, 왜?
야, 수윗 사장 바꿔. 이거 수윗 사장 바꿔야 돼, 내가 볼 때.
어?
별일 없는데 오늘 점수를 더 먹으려면 너가 있는 게 맞아.
별일 없어. 조금 사고 났어, 조금.
내가 볼 때. 일단 상대 한번 죽고 우리가 치킨 먹으면
무적 좀 보겠습니다.
어, 나 내려와야겠다.
아파트에서 쏜다.
건너 옥상에 둘이었어요.
옥상으로 와볼래, 얘들아?
나도 뺄게 그럼.
일단 갑니다.
둘기절이야.
어.
어. 집.
이거 바로 앞에 있다. 새끼절. 밑에서 올라올 거야. 밑에 사운드. 일 층 있다. 일 층 내려갈게.
붙어줄게. 어, 붙어줄게.
응. 끝났지.
딱딱 컷.
어, 잡았어. 비지창 털러 가자.
야, 똘추 새끼야, 망발.
깨박이 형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말고.
어, 남잘 싸운다. 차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?
이거 내려가지고 수류탄 작업 치워? 너무 애매한.
어. 왜 애매해? 왜, 왜?
어, 야, 예.
길 건너, 길 건너 닦아줘.
여기서부터 할게.
길 건.
길 건너 못하게, 길 건너 못하게.
아.
어, 길 건너 기절이야. 차 뒤에 둘.
야야, 레토나디 둘, 레토나디 둘. 나 술탄 깠어. 레토나디 하나 더.
똥간이지.
똥간 안으로.
수류탄 넣을게.
나오는 거 지금 못 봐.
내가 이거 블루 존 할게.
봐줄게, 봐줄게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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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피일이야, 피일이야. 사 번이 너가 봐줘.
나이스.
끝났어, 끝났어.
달릴게.
어, 서클 좋아.
겜지 셋 본 것만. 야, 밖에 보여?
담장 기절이야? 어, 확인.
어, 담장 세 대. 걔 세 대야. 피일이야. 맞춰볼래?
기절. 준수 나와봐.
응. 안에 차 하나 있다.
겜지 둘 보긴 했어.
다시야.
우리도 가?
어, 이제 다 나와봐.
아오레? 자, 여기다.
겜지 그만하고 이제 얘네랑 치킨 싸움 해야 돼. 일 번.
일 번.
나 빠질게. 라인. 라인 빠져. 라인 빠져.
여기 골 세워서 한다 여기.
어, 골 세워서 천천히 해봐.
응, 나이스.
겜지 몇 마리 남은 거야 그럼? 둘 정도 남은.
겜지 둘 아니면 셋?
야, 겜지각 조심해라 민규야. 나이스.
하나 기절.
일 번 기절이야?
어, 일 번 기절.
벤지가 일 번 기절, 일 번 기절.
힐하고 차 타봐. 일 번 밀자.
타봐 타봐.
왼쪽으로 가서.
부터 탈게.
원 좋은데?
야, 야, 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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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.
핫소리.
차 탔다. 일 번 애들.
어. 야, 아래로 간다.
꽉 차 있다.
하나 기절이야.
확킬부터.
확인 안 돼. 나, 나, 내가 계산 안
확실했어, 확실했어.
했어.
돌다. 워커형 쪽으로 돌린다.
야, 레토나 돌린다.
워커형 쪽으로 돌린다. 나 빼고 한다.
돌도 있는데 조심.
바이. 폭 깎게.
하나 기절.
무대 더 개.
끝났어.
끝났어.
겜지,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겜지 보면 돼.
겜지.
겜지.
뛴, 뛴다,
겜지 뛴다.
겜지 나온다.
뛴다.
머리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
오샤 좋아요.
나이스!
샷.
나이스!
아, 배고파.
뭐 먹을 만한 점수는 아닌 것 같다.
알겠어.
인정.
마이너스 이십이라.
오픈할게.
자, 일로 오세요, 여기. 자, 여기 서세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
개먹기가 빡세야 왜 이렇게.
하품 어떤 새끼야?
존나 족같다.
확인할게. 뭐가 족같아?
집중 좀 해줘. 전쟁 중이니까.
전쟁 중에도 하품을 할 듯.
제일 족 같은 건 족교 네 신수킬 아닐까? 마이너스 십팔, 이십팔 새끼야?
그거 동화한테 그대로 말해줄래? 저 새끼가 개병신이니까.
어?
김 동화.
비행기 라인인데 애들이 싸우지도 않고 다시 일 번 쪽 한번 갔다 오자.
야 있어 있어 밀반 밀반 있어. 너 옆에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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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커야.
확인 확인. 내려서 잡아줘. 내려서 잡아줘.
기절.
나이스. 잘.
폭, 폭도 있었어. 폭.
몰라.
내 앞에?
정보 몰라.
하나 기절.
기절.
아, 집 뒤에, 집 뒤에. 일 번.
일 번.
일 번이랑 집.
빨간 집 안에? 일 번 집 안에?
내 앞에 온다.
어우, 에이.
일 번 집안에 기절이야.
작아, 작아.
자가 야 자가 자가야 죽여.
네 명 잡았다.
끝.
야, 차 소리? 온다 이거?
폭 먹었어.
야.
뮤트했다.
야 박았다 뒤.
우리 봤다, 우리 봤다. 워크형 쪽 박았어.
어.
돌 들어갔다.
하나 기절.
하나 컷.
나이스.
야, 둘 기절이야 이러면.
내 앞에. 끝났어.
다 잡은 듯?
나이스. 왕루보다 더 뒤에 뚜벅이 있다는 거 아니야.
어, 일 번에서 쏘긴 해. 아, 바로 앞에. 내 바로 앞에.
나무디 아니야?
천천히 뺄게. 나 뺄게. 한 턴 뺄게. 이거 블루존이야.
나무에 엎쳤다 이거.
얘, 얘 기절한 거.
얘네 하나 누운 거 같은데? 얘 하나 기절, 기절인 거 같아 형.
어.
많이 없나, 얘네?
끝, 끝났어 끝났어.
아랫집 잡으면 돼.
어, 더 간다. 더, 더 지른다.
얘네 위로 간다.
남쪽에 저 드라고 하나 남아있다 형.
드라구 천천히 작업하자 이거.
온 좋아.
일 번 기절.
일 번 작업할 거지?
잠깐만. 십오 번 끝난 건가?
확킬 찍었어 확킬 찍었어.
아니야 아니야.
어,
작업 안 해도 돼. 작업 안 해도 돼. 십오 번 많아봤자 그거고 우리 웨이 꽉 차.
오케이. 너 이거 본다 이거 본다?
어어어.
못 봐줘.
야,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.
일 번 남아 확인.
양가 안 나오나?
안 나와.
내 쪽에서 안 나와.
기다려봐.
못 간다.
그 앞, 앞나무 반 듯? 앞나무 앞나무.
주황핑에 셋이었어.
백기절.
나 안 죽어.
음.
보고 있을게.
야, 내, 내 앞나무까지. 일 번 나무까지.
아, 가주는 중.
그리고 이 나무.
야 그리고 뒷나무. 원, 왜, 워카 왼쪽.
확인 확인.
필, 안 뒤져.
뒷나무 잡았어. 일 번 나무.
어.
주황핑 와요, 주황핑.
일 번 확인 일 번 확인. 가주는 중.
내 앞에 차.
차차차.
또 막았다.
다가간가?
다가인 듯?
아, 여기 안에 있다. 연막 안에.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그렇나?
주황핑이 있었어, 주황핑.
야 막루 둘 봤거든? 막루 둘 봤는데 끝난 듯? 그럼? 조심. 나 사.
아니야, 왼, 왼쪽 남아있는 것 같은데?
막로 잡자.
막루자 여기 바, 바위도 있어 바위도 있어.
나 막루 일단 사 대인데?
바위 밀었어.
그건 맞잖아.
여기 하나 더. 여기 하나 더.
어, 라스 하나야.
나이스.
나이스!
굿샷!
하나
야, 방 안에, 방 안에. 사이가.
나 살려볼게.
괜찮아. 아, 아. 사이가 있다, 문.
보신다.
다 왔어.
어, 내 앞에! 왼쪽, 여기 나무.
나이스. 하나 감는다 오른쪽.
어, 확인.
뒤집 뛴다.
삼 번.
뒷집 있다. 온다, 온다.
야, 사 대 삼이야?
에스알 삼 번 머리 한 대 세게. 필 삼 번. 나무.
하나 기절. 일 번. 일 번 뛴다.
어, 뛰었다, 일 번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 진짜 안 써.
야, 아, 아닌데? 핑나무인데, 얘들아?
일 번이야?
어, 삼 번 왼쪽으로 간다. 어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, 뭐야.
야 기절 일 번 기절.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.
어?
나이스!
야, 준수 살았어.
나이스!
준수
안 죽었어
박사장 탔어.
살았어.
살렸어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안 죽었어 안 죽었어.
나이스.
어, 이십육 점 남아서 랠리버스 안 했거든.
음, 사 번.
앞에 싸운다. 이십 번.
보인다. 핑, 핑 기절, 핑 기절이야.
이십삼 번도 있어야 돼. 어, 쏘자. 컨테 안에 있다.
먹어.
오른쪽 뛰는 거 있다. 일 번으로. 이십삼 끝.
야 여기도 있다 박스 뒤. 야, 아 핑이었지. 삼 번 삼 번 삼 번.
여기, 여기.
차 타볼래, 다?
봐줄게. 아까
오케이.
나면 손대자. 태민이 치킨이 빨라? 이십이 생이.
태민이 이십이 생인데 둘 생존이긴 해. 우리가 그냥 킬로 끝낸다 생각하자. 십오 킬.
십오 킬 죽었나 보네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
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태민이 죽었다.
어?
나나나 마법의 노래 간다 했다.
아직 마삼을 안 한 듯? 어, 됐다.
어, 있다. 정말에 죽었나?
우리 쏘는 거야?
어, 나 쐈어.
어, 우리 쏜 거야.
스나이퍼 하나?
해볼까요?
필, 두 대, 세 개.
어, 까비. 야, 메인도로 차, 메인도로 차.
아, 스나이퍼 필.
저거부터.
메인 도로 타.
아, 얘, 이 집으로 간다.
집으로 간다, 집으로 간다.
박았다.
박았어.
야, 기절. 야, 스나이퍼 기절.
가네.
집 박아서 할게. 일 번, 팔 번.
아.
음.
스나이퍼에 폭 넣을게.
아.
그리고 세차장에 있다. 세차장. 박은 애들은.
음.
아씨.
박살로트 앞에 있었어.
하나 일 층, 일 층.
내 앞에 있어, 내 앞에 있어.
살린의 기절인 거 하고 일 층.
일 층 기절. 차 타봐.
다 타봐.
만강에 소리 난다.
저거, 저거.
만강 저거 할게.
총소리 가자. 어. 야, 뛴다, 뛴다. 준서야.
뛴다, 뛴다.
야, 우리 바퀴 나갔다, 왼쪽.
단차 둘.
분홍색 옷이랑 길 건너는 거.
야야 도로가 개피야 도로가 개피야.
살려야 돼. 준수 살려야 돼.
터치해봐,
어,
준수 연막.
터치해봐.
야, 나 살려야 돼. 아, 나 뒤에서 쏜다.
연막 쳐볼게. 연막 쳐볼게.
터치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.
바로 터치해봐.
나 바로 바로 터.
내가 뛰어올게.
아, 안 되겠다. 아, 사 페이지라.
아, 죽겠다. 죽어, 죽어.
아.
아, 집으로 하나 갔는데?
탈 때, 탈 때. 타볼래? 바퀴 우리
그냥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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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타.
아,
바퀴 하나 나왔어. 우리 타, 타, 타.
아, 오케이. 바퀴 나갔어?
병신 주수련.
아, 이걸 못 눕히네. 병신 같은 새끼야.
아,
일 번 기절.
가는 중.
왼쪽으로 올려봐.
루비프 칠십했대.
어.
나이스.
해보자.
우리 치킨만 먹어도 이길 수 있어. 일 번 살리러 갔어야 돼.
어딘데?
일 번. 저기 일 번.
야야, 오다 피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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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다. 삼 번.
세웠어. 다시 이동한다.
최소 둘. 왼쪽 오른쪽도 있을 거야.
내려갔다.
삼 번 조심해. 삼 번.
쏘는 거 잡았어. 쏘는 거 잡았어.
어.
어.
능선에서 이거 내려가자.
세웠거든.
어.
어, 삼 번. 폭 짧다 이거.
오른쪽도 있다. 오른쪽에 누웠다 이거. 얘 라스트야.
어, 삼 번도 있다. 삼 번.
내 앞나무?
한 번에 있어.
나무 확인. 왼쪽 벌려줄게.
일 번 나무.
안 보인다.
끝났다. 여기 핑에 핑에 애들 많아. 나 안 죽어. 일 번 조심해.
멀리,
멀리랑.
음.
멀리 쏜다. 아이고.
하, 으, 제발.
내가 내가 터치할게.
타봐. 타봐. 아, 일 번 미는 거 미친 짓이다.
뺄게.
야, 가자. 차 뒤에 폭 가면 돼.
나 폭 없어. 화염병.
나 어?
내려, 내려.
아, 연막 쳐올게. 앉아볼게.
난 쳤다야.
살릴 수 있어.
난 쳤다.
저 라스트인가 봐. 아, 와, 핵인가 봐. 아, 씨.
살릴게, 살릴게.
자기장 온다. 자기장.
아, 이거 뛰어야 돼, 난.
수류탄 불. 뛰어야 돼.
빼줄게.
난 뛰어야 돼. 너네 차 타볼래? 차 타고 올래? 차 타고 와볼래?
어, 차 타.
나 이미 왔어. 민규한테 끌어야 할 듯?
민규 찾아. 민규 찾아.
차 타고 와줘. 나한테 와줘. 차 타고. 얘 들어갔나 봐.
일로 갈게.
이십 안 죽었지?
안
안 죽었어.
타,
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야, 아래 있다.
여기서 타자.
어, 아래 단자 매달려 있었어.
죽었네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매달려 있었어.
안 죽었어, 있어. 차, 차.
머리 위에. 아, 들어가야 돼. 잡고 들어가야 돼.
가서. 야, 차 굴러.
나 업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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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어서. 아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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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어머. 일단 일.
차 굴러.
아, 너네 안 되구나. 아, 씨.
아, 지랄이네. 아.
안 된다. 아, 안 된다.
어.
아, 킬 먹었어.
켰는데?
아니야. 이럴 리 없어.
어, 너 교전의 신 이지랄 병신이었다.
아, 그러니까 나 킬을
교전의 병신.
아.
개박빙이었는데. 아.
까비.
그냥 모든 판이 아깝다.
까비.
근데 스노우볼 제일 큰 건 너가 워크 형 등에다가 총알 존나 박은 스노우볼이 제일 큰 거 같은데?
야, 넌 팀킬을 따매. 너 스노우볼이 더 큰 듯?
공을 좀 박은 거고.
아, 아무리 봐도 내가 김동아보다 훨 잘했는데 지금 지금.
아, 그래요?
와, 존나 못하는데.
감사합니다. 근데 민규님이 잘하긴 하는데, 아, 쩝.
아니, 족박이 족박이가 더 얼갓이 아니라 그냥 한더월이야 개새끼.
또 잘하긴 한다.
아니 나는 오늘 진짜 제대로 말린 게.
아니 뭐하냐고.
아, 이렇게 또 나의 연패는 이어지는구나. 빠잉. 빠이빠이.